지금 ICBM이 지금 조기에 이 ICBM 문제를 해결해야 되겠다 하는 것이 미국의 입장인 것처럼 많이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받은 정보에 의하면은 그렇게 ICBM을 먼저 해결하려는데 집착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은데, 그런 제안은 해보기는 해봤지만 북한이 워낙 강하게 반응을 보여서 반발을 해서 더 이상 추구하지 않는 것으로 알고는 있는데, 여전히 우리 언론에서는 ICBM을 조기에 그 어떤 것보다 먼저 해결하려고 할 것이다 하는데, 지금 조엘 리트가 아주 중요한 얘기를 했어요. 북한의 ICBM은 곧 미국의 안보에 큰 위협이고, 미국의 안보 위협은 곧 미국 우방의 큰 위협이다. 그래서 ICBM을 조기에 해결하는 것은 미국의 안보 위협을 낮추는 거고, 곧 그것은 우방의, 쉽게 얘기하면 한국의 안보 위협을 낮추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ICBM을 조기에 폐기하는 것은 합리적인 것이다 하는 것을 저는 이해를 했는데,
The conclusion that is very reasonable to
다르게 보면은 이건 미국 중심주의적 사고가 아닌가 하는 또 비판도 지금 있는 겁니다. 북한이 중거리와 단거리 미사일을 가지고 있는데 이것은 미국에는 직접 위협이 되지 않는다는 이유로 이것은 그냥 놔두면 한국과 일본은 이게 바로 위협이 되는 것이다. 그래서 위협을 미국 중심적으로 해서 미국의 위협은 우방국의 위협이고
other allies like Korea and Japan.
우방국의 위협은 미국의 위협이 아니냐 하는 그 역논리가 지금
Or not quite the
제공되고 있어서 지금 논쟁이 지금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it can be the
이렇게 지금 미국 중심적으로 ICBM을 우선적으로 하는 것은 미국의 위협을 제거하는 것이고, 곧 그것은 동맹의 우방국의 위협도 제거하는 것이다. 그 논리의 거꾸로는 적용될 수 없는 것인지 그에 대한 좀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두 번째는 1994년 제네바 합의, Agreed Framework라는 게
My second question
그 약점이 속임수, 북한의 속임수, 그러니까 이행하지 않을 경우에 오는 그
was also
제재 조치라든지 그런 게 없는 것이 큰 약점이다. 그러면 이번에 미북 간의 어떤 합의, 앞으로 또 있을 합의는 속임수를 북한이 쓸 경우에 어떤 종류의 그 페널티 또는 그 응징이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지 얘기를 좀 듣고 싶습니다.